이천이십사 시즌 우승을 목표로 KIA 타이거즈에 야심차게 영입된 외국인 투수 에릭 라우어가 케이비오 리그 데뷔전에서 참패를 당하면서 자긍심이 강한 구단과 현팬들 사이에 실망감과 깊은 불안감이 퍼지고 있다. 경력에 메이저 대회 삼십육 승을 거둔 뒤 원기아 구단의 높은 기대를 안고 팀에 합류했지만 첫 등장부터 고전하며 팬들의 기대에 부응하지 못했다. 이범호 감독은 한숨을 쉬었다. 그는 경기 내내 혼란스러운 모습을 보였고 경기가 끝난 뒤에도 깊은 실망감을 드러냈다. 라오스가 실패하면 KIA 타이거즈의 올 시즌 우승 도전에 큰 타격이 될 것이라는 팬들의 우려가 커지고 있다. 이는 단순히 그의 활약의 문제가 아니라, 그리고 여기는 삼육공 티비 채널입니다. 팔로우하시고 아래 댓글란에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레벨 구 전력 분석팀의 실수이기도 했다. 경기 중 라우의 투구 스타일에 따른 투구 분석팀의 판단 오류가 드러났다는 분석이 나오면서 상황은 더욱 복잡해졌다. 게다가 KIA 타이거즈의 현 전력 분석팀도 비판을 받고 있다. 김상훈이 이끄는 팀장이 이전부터 배터리 훈련사로서 극심한 무능함을 드러냈다는 사실이 재검토되며 전문가들의 분노를 샀다. 팬들은 이제 김상훈을 바라보고 있다. 시청 전 관련 정보를 자세하게 정리해드리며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올해는 우승을 차지했지만 케이비오 리그 데뷔전에서 충격적인 패배를 당해 팬들과 구단 선수들을 걱정하게 만들었다. 이범호 감독도 경기 도중 고개를 숙이며 라우어가 준 첫인상에 대해 고마움을 표했다. 실망감을 감출 수 없습니다. 시즌 중반 기아는 이 자리를 지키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였고 그 중심에는 라오스의 활약이 기대되지만 첫 경기는 정말 가혹한 데뷔전이다. 에릭 라우는 메이저리그 경험이 없는 KIA 타이거즈의 일원이다. 그는 풍부한 투수가 필요한 시기에 뛰어난 이력으로 케이비오 리그에 진출했다. 이천이십이 년 아메리칸 브루어스에서 십일 승을 기록하며 꾸준한 투구 능력을 입증했다. 그러나 최근 몇 년간 팔꿈치와 어깨 부상으로 투구와 구속 능력에 악영향을 미친 이력이 있었고, 마지막으로 라우어는 지난 세 시즌 동안 리그 밖으로 밀려난 그는 새로운 기회를 찾아 케이비오 리그에 합류했다. 기아 구단은 라오스의 잠재력을 높이 평가하며 최대 삼십만 달러를 투자하기도 했다. 디딤돌. 이범호 감독도 그에 대한 기대가 컸지만 라우어의 데뷔는 그 기대에 미치지 못했다. 라우어의 케이비오 리그 데뷔전은 십일 일 광주 기아 챔피언스필드에서 열린 삼성 라이온즈와의 경기에서 일 회 초 포심 패스트볼로 최고 구속 백일 킬로미터를 때려내며 화끈한 출발을 보였지만 이는 빗나갔다.
김지찬과 김원곤이 단 열두 개의 공으로 패배한 만큼 오래가지 못했다. 구자욱에게 실수를 허용해 기대감을 높였고 커터를 많이 쓰는 듯했다. 이 라운드에서도 커터와 포심을 많이 사용했지만 이 라운드부터 주춤하기 시작했다. 선두 타자 강민호에게 홈런을 허용했고 다음 투구에서는 수비 실수로 실점을 허용했다. 특히 차단기는 고주파로 사용되는데 이런 상황이 자주 발생합니다. 삼 대 삼에서도 삼성 타자들에게 완패한 우원은 박병호를 홀로 남겨두고 홈으로 달려갔고 결국 경기를 책임지지 못한 채 마운드를 떠났다. 이 회부터 투구수도 늘어나고 이닝부터 공을 많이 들인 모습이 보였다. 기아의 벤치 교체 시기는 적절해 보였지만 라우로가 잠재력을 충분히 발휘하지 못한 경기였다. 고개를 저으며 불만스러운 듯이 들판을 걸어나갔다. 라오의 이날 예상 팔십구 개 이상의 투구는 삼 점 일 이닝으로 끝났고 케이비오 리그 데뷔전에서 무안타와 홈런 없이 연속 행진을 마감했다. 그의 패스트볼 평균 구속은 구십칠 마일로 기대치에 비해 나쁘지 않은 수준이다. 커터와 포심이 불안정하고 브레이킹 효율이 낮아 타자들의 공격을 받기 쉽다. 경기 과정을 통제하기 위해 그를 실망하게 만들었습니다. 이날 라오는 포심 스물여덟 개, 커브볼 여덟 개, 슬라이더 한 개, 체인지업 다섯 개를 던졌고 대요 라오 메이저리그 구원투수 서른두 명도 포심 비율이 매우 높은 장신 선수였다. 그리고 커터인데 미국에서 던지는 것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우선 그의 마지막 투구 구속은 백사십칠 킬로미터로 예상을 뛰어넘었고 이날 포심 패스트볼 최고 구속도 나왔다. 백오십일 킬로미터, 평균 속도도 백사십칠 킬로미터입니다. 속도는 줄었다는 정보가 있는데 이천이십삼 년에는 다단속이 조금 좋아졌다. 십이 라운드에서는 힘을 많이 썼지만 일, 삼 라운드에 비해 속도가 다소 감소했지만 컨디션이 더욱 좋아지면 감소할 수도 있다. 직구 위력이 좋은 것 같았고 삼성 타자들의 배트와 타이밍이 뒤로 밀려 좋은 공격이 많이 나왔다. 메이저리그 시절에도 봉합력이 좋고 이 정도의 파워와 구속을 갖춘다면 케이비오 리그에서도 좋은 활약을 펼칠 수 있음을 보여준다. 스윙이 매우 빠르기 때문에 선수들이 느끼는 속도도 더 빠를 수도 있습니다. 자신있게 칼을 던졌는데 그날의 시합 결과는 좋지 않았지만 전체적으로 타구와 타구의 차이가 그리 크지 않고 컨트롤이 좋지 않다는 느낌을 받을 수 없었다. 이런 변화에는 포심과 커터 외에 이유가 있었고 주문이 잘 이루어지지 않은 것이 현실이다. 그 결과 그는 자신있게 사용하는 커터도 탄생했습니다. 강민호에게 던진 커터가 위에서 몸쪽으로 휘어졌는데 강민호가 쳐내며 볼 수 있었다.
그러나 그가 박병호에게 던진 컷은 그가 안에 있는 동안 중간에 끼어들었다. 패스트볼에 집중하고 있음에도 적절한 타이밍에 쳐낼 수 있었다. 그러나 그는 분명히 슛을 놓쳤다. 사선 러셔와 커터 투구에 집중하는 이유는 파워 분석부에서 그의 투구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기 때문이라는 소문이 있다. 미국에 있는 동안에도 라우는 구 이닝마다 홈런을 쳤다. 팀의 선발 투수 중 한 명이 될 만큼 키가 크고 타자와 커터를 네 개나 던져 구 이닝당 홈런 수가 높은 편이다. 그의 성적은 좋지 않았지만 커브와 슬라이더 비율을 높였습니다. 이날 라우르는 슬라이더 일 개만 던지면서 형편없는 삼진율을 보여줬고 커브볼도 여덟 개만 던졌다. 이 때문에 전력 분석팀은 라우어를 투수로 간주했다. 모델을 이해하지 못한 채 곧바로 경기에 투입되었다는 것입니다. 또한 현재 KIA 타이거즈의 파워 분석팀을 이끌고 있는 김상훈 선수는 과거 배터리 트레이너로 활동할 당시 극심한 무능함을 드러낸 바 있다. 재검토돼 팬들의 걱정은 더욱 컸다. 분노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김상훈은 배터리 트레이너 시절에도 거듭 논란의 중심에 섰다. 전력분석팀장으로 옮긴 후에도 그의 판단력에 대한 의문은 계속됐다. 그의 과잉 분석 능력에 대한 의문이 완전히 해소되지 않은 가운데 라오스의 부진한 성적은 다시 한번 김상훈에 대한 의구심을 불러일으켰다는 점에서 기아 팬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다. 마지막으로 라오스의 첫 경기 패배와 김상훈에 대한 불만은 KIA 타이거즈의 파워플랜과 코치의 리더십 능력에 대한 비판을 여실히 보여주고 있다. 훈의 존재감은 팀의 승리 가능성을 위협하고 책임감을 갖게 만들었다. 한편 라우의 다음 출전은 십칠 일 잠실에서 엘지 트윈스와의 경기가 예정돼 있다. 기아가 현재의 부진을 극복하고 선두 자리를 지킬 수 있을지를 두고 팬들과 구인은 물론이고 라우어 자신도 첫 그라운드 출전이라 실망하고 있다. 하지만 이번 경기에서도 계속 불안한 모습을 보인다면 KIA 타이거즈의 우승 도전은 더욱 어려워질 것은 분명하다. 팀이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 것인지 진지하게 고민해야 하는 시점이다. 이 위기를 극복하는 방법에 집중하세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끝납니다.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